안녕하세요. 태경이와 자연친구들의 태경이입니다. 오늘 소개할 친구는 바로바로 비단길앞잡이입니다. 비단길앞잡이는 음, 숲속의 달리기 선수라고도 알려져 있는 아주 빠른 속도를 자랑하며 어, 예쁜 종들이 엄청 많습니다. 하지만 대부분의 종류는 다 갈색과 검은색이고 얘가 예쁜 편입니다. 이 길앞잡이 이름은 비단길앞잡이입니다. 기압, 비단길앞잡이의 특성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엄청 음, 빠르고 지네랑 거, 거, 거미도 잡아먹고요. 아주 작, 그 대신 지네와 거미도 아주 작은 애만 잡아먹고요. 저번에 소개해준 딱정벌레랑 음, 비슷하게도 지렁이랑 음, 애벌레를 먹고 삽니다. 제가 손에 핸들링하는 거는 이 분 있다가 보여주고 먼저 이 알록달록한 껍데기를 보여주겠습니다. 잘 보셨죠? 그러면 턱이 얼마나 큰지도 보겠습니다. 잘 보셨죠? 그러면 제가요 이 길앞잡이 손 핸들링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서식지는 햇빛이 아주 잘 드는 산에 삽니다. 아니다. 또 다른 것은 아주 햇빛 잘 비치는 음, 들판이나 언덕에 삽니다. 그리고 또 영상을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